예, 제가 예, 놓친 분도 계실 텐데 예, 앞으로 제가 좀 초대해서 함께 축복하고 기도해야 될 분들이 있습니다. 우리 이완근 이수경 집사님, 예, 우리 윤덕희 권사님, 이완호 집사님, 예, 우리 따님 가정인데요. 어, 딸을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셨고 오늘 예, 제가 보기에는 그 출산 이후에 처음 우리 딸을 데리고 나온 것 같아요. 우리 집사님, 예, 아이 데리고 한번 나오시겠어요? 네. 아이 데리고 날아온 그 모습이 미국 스타일입니다. 원래 미국이 저래요. 이렇게 들고 나옵니다. 예, 이렇게 앉지를 않고 이렇게 들고 나옵니다. <laughs> 예, 올라오세요. 오, 오, 올라오세요. 예. 우리 이왕건 집사님, 이승경 집사님도 오랜만에 보지만 우리 딸이 이름이 이루미래요. 이루미 맞죠? 예, 이룬다는 뜻인가요? <laughs> 어, 우리 이 시간에 함께 기도하는, 축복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반가워, 반가워, 반가워. 기도합시다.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루미가 하나님 전에 나왔습니다. 엄마 아빠와 함께 믿음의 가정, 축복의 가정을 이루었습니다. 평생을 하나님의 전을 사모하게 하시고 주의 은혜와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정녕 그를 따르게 하여 주옵소서. 주신 말처럼 하나님의 영광을 이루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쫓아 살아가는 멋진 하나님의 사람 삼아 주시옵소서. 먹이시고 입히시고 길러주시고 책임져 주시고 그의 삶의 생명의 주인 되어 주시고 모든 영광을 거두어 주옵시고 우리 사랑하는 이완근 집사님 가정 만복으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드리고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수고했어요. 이루미 이완근 집사님, 아이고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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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사하고 가야지. 인사하고. 예, 큰 절은 못해도 우리 잘 살겠습니다. 루미 데리고 멋진 믿음의 가정 이루겠습니다. 그리고 부산으로 빨리 돌아오겠습니다. 인사하겠습니다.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예.